거래에서 일방이 부동산 등의 재산권을 상대방에게 이전할 것을 약속하고 상대방은 이에 대한 대금을 지급하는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하는 것을 매매계약이라고 합니다. 특히 부동산 매매계약의 경우 거액의 대금이 오갈 수밖에 없으므로 보통 계약을 체결하면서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약속이 체결되었다는 증거로 계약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그러나 매매계약 체결 후 계약 체결 당시 발견할 수 없었던 부동산 매물 자체의 하자를 발견하거나 부동산의 저당권 등이 설정되어 있어 우선 변제권을 확보할 수 없는 경우 부동산 매매 계약금을 지급한 이후에도 불가피하게 매매 계약을 취소 내지 해제하거나 계약금의 반환을 청구할 수밖에 없는 사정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곤 하는데요. 이렇게 이미 부동산 매매 계약이 체결된 이후이긴 하나 매도인 측의 귀책 사유로 계약의 해제 및 계약금 반환이 필요한 경우라면 어떻게 계약금을 반환받아볼 수 있을까요? 내용증명의 힘, 고소하게닷컴에서 변호사들이 직접 작성해 놓은 부동산 매매계약금 반환 독촉 내용증명 샘플을 무료로 이용하여 단 5분 만에 내용증명을 작성, 앉은 자리에서 접수까지 원스톱으로 맡겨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PC나 모바일을 이용하여 내용증명의 힘 웹사이트 고소하게닷컴에 접속합니다. 이메일이나 카카오 인증을 통해 회원가입을 한 후 부동산 매매계약금 반환 독촉 내용증명 작성을 시작합니다. 1단계 누가 단계에서는 보내는 사람 즉 계약금을 지급한 매수자분의 인적사항을 기입합니다. 2단계 누구에게 단계에서는 받는 사람 즉 계약금을 수령한 귀책사유 있는 매도인의 인적사항을 기입합니다. 이때 이름란에는 단 한 명의 수신인 이름만 기입하도록 주의합니다. 만일 계약금을 수령한 매도인이 법인의 경우 법인과 그 대표자에게 동시에 동일한 내용증명을 보내고 싶다면 법인명과 그 대표자의 이름을 함께 열거해서는 안되고 법인과 그 대표자의 인적사항을 별도로 기입한 후 각각 추가 버튼을 눌러 추가해 주셔야만 합니다. 3단계 주장하는 내용 단계에서는 변호사들이 직접 작성해 놓은 내용증명 샘플란을 이용하여 부동산 매매계약금 반환 독촉 내용증명 샘플을 불러옵니다. 불러온 샘플 내용 중 55로 표시되어 있는 란을 실제 매매계약 체결일, 지급한 계약금액 등에 맞게 수정합니다. 4단계 뒷받침 자료 단계에서는 부동산 매매계약서, 계약금 계좌이체 내역서 등의 사진을 뒷받침 자료로 첨부합니다. 뒷받침 자료를 첨부하지 않더라도 내용증명을 보내는 것과 그 효력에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5단계 내용증명 완성 단계에서는 완성된 부동산 매매계약금 반환 독촉 내용증명 내용을 확인하고 도장 이미지를 첨부합니다. 도장은 필수가 아니므로 이미지 파일이 없는 경우에는 첨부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내용증명의 힘을 이용하면 단 5분 만에 부동산 매매계약금 반환 독촉 내용증명을 완성할 수 있으며 우체국 실비 포함하여 단돈 9,900원만 결제하면 내용증명이 발송 및 보관됩니다. 내용증명을 발송한 후에는 가입하신 휴대전화로 등기번호를 전달해드리고 원본 스캔 파일 또한 이메일 주소로 첨부하여 송부해드리니 내용증명 배송현황을 조회하고 증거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용증명의 힘을 통해 계약금 반환 문제를 해결하고 생각보다 강력한 내용증명의 힘을 느껴보세요.